사려고 했는데.
그럴 것 같았어. 아무튼 난 간다.
고마워.
지구를 구하라.
오, 여기 있었구나. 널 찾고 있었어. 어, 뭐 하는 거야?
어, 틱톡 찍는 중이었어. 조회수가 더 잘 나와서. 어, 나랑 같이 찍을래?
응, 좋아.
그래, 어, 이렇게 할 거야. <laughs> 멋있지?
어, 네가 그렇다면야. <laughs> 응, 멋지다.
좋았어. <laughs> 올려야지.
응. 잠깐, 올리면 안 되는데 분명 다른 여친이 볼 거야. 오, 당장 막아야겠어.
어, 어, 스티브 왜 그래?
어? 아, 그게 말이야. 어, 여기 조명이 진짜 별로해. 어, 그냥 어, 어, 음, 너무 피곤하다. 그러니까 어,
어, 아니야. 괜찮아.
어, 사실 음, 마음에 안 들어.
괜찮다고. 어, 안 돼, 스티브. 하지 마. 그럼 또 찍어야 하잖아.
세비, 어, 잘 모르겠어. 어, 그러니까 어, 모르겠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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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다시 해보자.
어, 어,
어, 어, 잘 있어.
어, 알았어. 어, 내 핸드폰 줘. 어, 어, 고마워.
안녕.
혼자 해야겠네.
오, 어, 좀 더 조심해야겠다. 어,
어, 우리가 같이 찍은 사진이, 아, 너무 귀여워. 잘 자라고 전화해볼까? 어, 그래. 어, 잠깐. 어, 됐다.
마음에 들어?
당연하지. 딱 내 취향인데 어떻게 알았어?
응, 내가 찾아봤는데, 어? 이런,
우리 데이트 중이잖아. 핸드폰 치워.
어, 엄마라서 받아야 돼.
알았어. 그럼 빨리 와.
응? 이런, 빨리 받아야겠다.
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 이런 적 없는데.
잠깐만 더. 어, 제발 좀. 어. 어, 안녕, 세비.
어, 스티브, 잘 자라고 인사하려고 전화했어.
어, 자던 중이었는데.
자던 중이었다고? 어, 그래. <laughs> 여덟 시 반에 잔다고? <laughs>
아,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서 피곤했어. 어.